수아가 그거 들어줘. 이제 엄마가 이거 들게. 수아가 그거 들어. 응, 하고 자, 들어 들어. 옳지. 우와, 수아 힘 세다.
로비실 문이 닫힙니다.
<laughs> 수아야, 엄마 도와줘서 고마워. 엄마랑 분리수거 하러 가자. 어, 수아 뒤에 열렸어.
로비실 뒷문 열립니다.
뒤에. 뒤로 나가세요. 옳지. 자, 어, 오픈. 자, 열렸다. 가자. <laughs> 어, 가. 앞으로 가. 엄마 도와줘서 고마워요. 어, 멍멍이도 있네. 앞에. 분리수거하자. 빠빠이 해줘. 빠빠이 해줘.